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
Welcome to England.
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.
진짜 영국식 영어.
철가루 김혜라님이 의뢰주신 사연이에요. 얼마 전 안면도로 가족 여행을 다녀왔는데요. 엄마가
어머, 해물탕 맛있어 보이네. 어머, 파도가 많이 치네. 어머, 하늘이 맑다. 갈매기 안녕.
아 진짜 무슨 사진 작가처럼 온갖 거에 사진을 엄청 많이 찍으시는 거예요. 아 엄마 사진 그만 좀 찍어. 아, 너무 심하잖아. 아, 엄마 뭐 혹시 블로그라도 하는 거야?
어머, 얘 남는 거 사진뿐이야. 놀러 갔다 오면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사진 보면 기억이 난다니까. 아우, 작은 거라도 모조리 남겨야 해.
엄마 사진 찍는데 왜 목이 쉬어? <laughs> 정말 이러시는 거예요.
어쩌나.
듣고 보니 뭐 맞는 말씀이라 저도 사진 열심히 찍고 왔는데 피터쌤 엄마의 말씀 중 남는 건 사진뿐이야 이 말 영국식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? 궁금해요. 5952번님이 피터 동네 친한 친구 동친 있나요? 동네 친구. <laughs> 저는 얼마 전에 동친이 생겼는데 둘이 밤에 운동도 하고 치맥도 하고 너무 좋아요.
와, Good morning.
피터 good morning.
좋겠네요. 동친 처음 들어보는데 솔직히 애들이 있으니까 동네 친구 사귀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그 대신에 아친 아 있어요.
아친.
아들 친구, 아빠 친구.
아, 아들 친구 아빠.
네. 근데 어울리는 아빠 몇 명 계시고 진짜 <laughs> 안 어울리는 아빠들도 몇 명 계시는데
아들 친구가 학교를 같이 다니니까 그렇게.
네, 그런 아빠 모임도 몇 번 있었어요.
저도 보니까 옛날엔 몰랐는데 요즘 보니까 내 후배 보니까 초등학교 아빠 모임들.
네. 그쵸. 엄마 모임들은 진짜 자주 만나고 아빠 모임들은 어색하니까 뭐 1년에 한 번 정도.
그러니까.
근데 그때 잘 맞는 아빠 또 끼리끼리 만나고 그거 좋더라고요.
그렇죠, 그렇죠.
네.
영국 살 때는 그 동네 친구 있었어요?
그냥 학교 다닐 때 그 동네 다 같이 자랐으니까 완전 절친들이었죠.
Neighbors.
그때 동네 친구들.
그쵸.
그거 그리워요, 솔직히. 네.
또 저는 지금 살고 있는 동네는 동네 친구는 또 딱 없는 것 같아요.
동친 있어요? 그쵸. 좀 드물어진 것 같아요.
이상하게 동네 친구는 없어요. 그냥 다른 동네 사는 친구는 많은데.
맞아요. 맞아요. <laughs>
동친 없어도 저기 아친 있잖아요. 아친.
아친?
아내 친구.
아내 친구 최고죠.
Best friend.
My lovely wife. 네. I love her so much.
<laughs> My lovely. Yeah.
Yes.
피터 돌아와서 오늘 진영영 오늘 의뢰받은 표현이 남는 건 사진뿐이야잖아요. 이걸 영국식 표현으로 어떻게 할까요? 여러분, 남는 건 사진뿐이야. 자, 이게 여행 후에 하는 얘기니까 저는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케이. 오케이. 저도 믿어요.
Hey, 남는 건 사진뿐이니까 남는 건 only picture, only photo. 일단 뭐 picture든 photo를 가볼게요.
오케이.
Only photo after trip.
Yeah. <laughs> Only photos after trip.
Yeah, only photos. Or but it remains only photo after trip.
Remain까지 넣었으니까 좀 덜 실망했어요. 만약에 only photos after trip으로 끝났으면 이거 유치원 수준. Only photos.
아,
저번에 아리랑 와서 진짜 영어로 제대로 인터뷰했는데 이럴 때 또 놀라요.
네네. 예.
어떻게 그럴 수 있지? 앞뒤가 너무 안 맞아요.
예, 왔다 갔다 해야 돼요.
네.
예.
<laughs> 너무 왔다 갔다 하니까.
Sometimes kindergarten, sometimes elementary school.
<laughs> Sometimes doctor. Yeah, you're amazing sometimes. 근데 remain은 좋아요.
Thank you.
Remain 써도 되지만 remain 대신에 남는다 단어 좀 더 단순한 거 있는데 왼쪽.
Leave.
왼쪽, left.
Left.
Left가 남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 거.
아, 나는 그 남때서 left, leave, left, left.
그렇죠. I left my bag somewhere.
아! 아!
Oh, okay.
아, 잠깐만. I left my heart in San Francisco.
San Francisco, okay.
그러니까 I left my photo. I left my photo after trip.
I left my photo. 그러면 일부러 남겼다는 얘기가 되죠. 내가 사진을 남겼어요. I left my photos. 근데 여기는 남는 건 사진뿐이야. 약간 이것도 약간 한 명언이죠.
Left only photos for my memories.
Not bad.
나
Not bad, but not great. Yeah.
가끔은 되게 다정다감하고 친절하고 가끔은 진짜 여러분 진짜 레알 인상 써요. 어우.
저도 같이 왔다 갔다 해야죠.
그래, 어떤 때는 하기가 싫은 게 실망하는 편지.
네.
어우.
아, 좀 많이 실망했죠.
<laughs> 네.
Only photos after trip. 이거 명언이네요.
네. 네.
<laughs>
<laughs> 오늘 좀 어려웠어요, 선생님.
네.
그럼 피터가 준비한 오늘의 표현은 뭘까요?
All that's left are the photographs.
One more time, please.
All that's left are the photographs.
자, 모든 all that's left. 남은 건 are the photographs. 아, left are the photographs.
그러니까 네, 남은 건 뭐뭐 뿐이야. 그 뿐이니까 all 써야 되고요.
All. 그쵸.
All that's left. 이거밖에 안 남는다. 이런 문장 돼버리는 거죠.
그쵸. 여행 가서 뭐 아무리 기억을 다 하고 안 될 거야. 사진밖에 안 남을 거야.
맞아요. 예.
결국은.
뭐 그렇게 또 얘기할 수 있긴 해요. 좀 더 단순한 문법으로 The photographs are the only thing that remains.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너무 길어지니까 원어민들은 all that's left are 뭐뭐뭐.
아. All that's left are the photographs. Photographs.
이거 대신에 그 얘기도 많이 하죠. 노래 가사로도 all that's left are the memories.
아, left are the photograph 자리에 memory 써도 되군요.
기억만 남는 뿐이지. 네네네.
우리 뮤지컬 Cats Memory 할 때 그 memories.
그쵸. 네.
All that's left are the photographs. 오늘은 photographs를 배웠으니까 photographs, photographs 스펠링은요?
네. PHOTOGRAPHS photographs. 당연히 photos 줄여도 되고요. 네.
아하. 근데 왜 photographs까지 갖고 오셨어요?
아, 영국식 조금 뭔가 더 있어 보이려고. All that's left are the photographs.
Photographs.
네. <laughs>
PHOTO photo하고 GRAPHS까지 photographs 사진까지 그렇게 딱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picture 써도 되나요?
All that's left are the pictures.
어?
네네네. 괜찮죠. 네.
자, 근데 오늘 우리가 원하는 건 photographs입니다. 피터의 진짜 영국식 영어 김혜란님이 의뢰주신 영국식 표현 남는 건 사진뿐이야 어떻게 한다고요?
All that's left are the dengs.
땡에 들어갈 단어 photo 말고 pictures 말고 graphs까지 다 써주세요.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는 무료고요. 피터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.
Have a wonderful day.